저는 며느리와 아들이 사는 집에 가끔 갑니다. 반찬을 해다 주거나 손주를 챙기고 싶을 때도 있지요. 그런데 이상하게 며느리가 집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습니다.
어머님, 제가 있을 때 오세요. 비밀번호는 굳이 아실 필요 없어요.
처음엔 요즘 젊은 사람들 생각이 그렇구나 하고 넘겼습니다. 하지만 몇 번을 물어봐도 끝까지 알려주지 않는 겁니다. 그 순간 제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내가 며느리한테까지 경계받아야 하나, 나는 식구가 아닌가. 서운한 마음이 차올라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물론 며느리 입장에서는 사생활을 지키고 싶을 수도 있겠지요. 하지만 저는 가족이라 믿고 싶었는데 마치 보이지 않는 벽이 가로막힌 것 같아 답답하기만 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제 입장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며느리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게 맞을까요? 아니면 가족이니 비밀번호쯤은 공유하는 게 당연한 걸까요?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